데일리 브리핑.
네, 오늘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주요 정치적인 이슈들을 진보적인 민주당 입장에서 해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 전화에는 한인민주당협회 스티브 강 회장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이번에 상 받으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이 상이 그렇게 쉬운 상이 아니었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뭐 저로서도 되게 영장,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게요.
네, 네,
이게 이제 뭐 한인 단체에서 주는 상이 아니라 미국 주류사회에서 가장 큰 민주당 협회에서 제가 또 최초 한인으로 선정이 되어서 매우 이렇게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허, 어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뭐 그만큼 인정을 받을 만큼 많은 일을 하셨으니까 또 그렇게 수상을 하게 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자, 그러나 저러나 이제 뭐 이번 다가오는 이제 중간 선거에서 하- 연방 하원에서는 뭐 민주당이 아, 다수당 지위를 뺏길 것이다라는 이제 소식은 뭐 예전부터 나오고 있었습니다만은 이제는 또 연방 상원까지도 지금 뺏길 것 같다라는 얘기가 오늘 아침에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민주당 우위에서 공화당의 우위로 지금 바꾸고 있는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민주당 입장이 좀 궁금합니다.
네, 사실 저희도 지금 최근에 릴리즈된 이제 뭐 씨비에스 여론조사 결과를 중요시 여기고 있는데요.
네.
어, 이번 여론조사 결과에서 가장 핵심 부분은 이제 연방 하원이 어, 공화당이 열한 석을 더 많이 차지할 것이다 라고 해서 다수당이 이제 공화당 손으로 이제 넘어갈 것이다 라고 나왔는데, 이제 약 이제 중간 선거가 한 삼 주 정도 앞으로 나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음. 아하.
어, 비록 이런 결과가 나왔지만 저, 저를 포함한 다른 민주당원들은 어, 그래도 조금 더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네네. 음음.
어, 왜, 왜냐하면 올해 초 또는 몇 달 전만 해도 뭐 바이든 대통령의 뭐 저조한 뭐 지지율이나 그리고 뭐 경제 침체, 물가 상승, 여러 가지 이제 현 정부로서는 매우 부담스러운 지금 정치 판세로 흘러가고 있었기 때문에 어, 올해 이제 치러지는 중간 선거에서 어마어마하게 그 위기다, 민주당으로서.
네.
그래서 진짜 많은, 어, 그 민주당원들이 재선에 실패를 하고 공화당이 다수당을 차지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전망이 사실상 더 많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또 오바마 대통령이 이천십 년에 어, 그 당시에는 높은 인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첫 중간 선거 결과를 보면 공화당이 육십삼 석을 연방 하원에서 더 많이 차지해서 어, 다수당을 차지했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그런 거랑 비교를 하면 지금이 훨씬 더 이제 민주당으로서는 더 어려운 정치적 그, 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열한 석밖에 지금 차이가 안 난다라고 하면 충분히 지금 삼 주 남은 기간에 우리도 어, 그, 그 열한 석을 충분히 make up 할 수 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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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어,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조금 더 긍정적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연방하원도 중요하지만 연방상원의 다수당이 더욱 치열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경합주인 펜실베니아주 연방상원 선거에서 공화당 메흐메트 오즈 후보가 민주당 존 페터맨 후보를 따라잡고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네, 지금 이제 미국 정치 뉴스에 관심을 갖고 이제 어, 듣고 계신 청취자들은 아마 이제 올해 중간 선거의 진정한 싸움은 하원보다는 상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어, 현재 연방 상원은 총 백 석으로 공화당 오십, 그리고 민주당 오십.
네네네.
그래서 민주당이 다수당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이제 민주당 소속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이 오십 표가 나왔을 경우만 casting vote 역할을 합니다.
음. 그렇죠.
어, 그리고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취임 이후에 다양한 법안들을 하원에서는 지금 민주당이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통과를 해서 상원으로 넘어갔을 때 대부분의 법안 또는 뭐 대법원의 임명권 뭐 여러 가지 인준 작업에서 지금 어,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어, 사실상 또 그리고 상원에서는 그 육십 표 이상이 필요한 필리버스터 제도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어, 그 어려운 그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민주당이나 공화당의 가장 큰 prize는 뭐 하원도 중요하지만 이제 상원의 다수당을 누구가 차지하느냐라는 게 지금, 어, 지금 많은 포커스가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상원의 다수당의 그 로드맵에 펜실베니아주가 매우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펜실베니아주 이제 연방 상원 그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두 후보가 있는데요. 일단 지금 앞서 앵커께서 말씀하셨지만 이제 공화당 소속 메헤멧 아즈 후보라는 분은 아마 사진을 보시면 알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티비 닥터 또는 그 티비 그 토크쇼 호스트로 유명한 오프라 윈프리의 한때 닥터로 유명해졌던 이제 오즈 후보가 있고요.
어. 음.
공화당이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민주당 소속 후보 존 페터맨 후보는 이제 현재 그 펜실베니아주 부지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페터맨 후보가 뭐 몇 달 전만 해도 더 많은 표 차이로 그 퍼센티지로 지금 여론조사에서 앞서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게 좁혀지고 있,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 봤을 때는 확실히 이제 그 공화당 쪽에서 이 펜실베니아주를 다시 찾아오려고 하는 그 집중적인 그런 그 공격과 그 돈 투입과 이런 게 또 있고요.
음.
어, 하지만 이제 그래도 저희가 좀 가능성을, 민주당이 가능성을 보고 있는 게 이천십육 년까지만 해도, 어, 펜실베니아주는 그 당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선택을 했고요.
네. 네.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조 바이든 그 당시 후보를 선택을 해서, 어, 한때는 보수 텃밭으로 불리던 펜실베니아가 조금 더 진보 민주당 성향으로 바뀌고 있는 트렌드가 있어서 민주당으로서는 뭐 이공삼공 세대와 소수의 유권자들의 투표율을 올릴 지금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뭐 지금 뭐 이 씨엔엔을 보고 있으면은 이제 거의 매일 지금 나오고 있는 화면이 바로 조지아주 상원 저희 의원 지금 저 후보들 이야기인 것 같아요. 지금 그 아메리칸 풋볼 출-, 선수 출신 공화당의 이제 허셜 워커 이 후보가 민주당 소속인 라파엘 워녹 상원의원에게 지금 뒤처지고 있다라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이 조지아주가 원-, 원래 뭐 보수적인 저 이 텃밭 아니겠습니까? 이 보수들의. 근데 왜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네, 이제 민주당으로서는 매우 긍정적인 그 포인트 중 하나가 이제 바로 조지아주인데요.
네.
어, 앵커께서도 언급하셨지만 거의 대표적인 보수 텃밭으로 불리는 조지아주에서 현재 상원의원 두 명이 다 민주당 소속입니다.
어허. 어허.
네, 그런, 그래서 요번에 아마 이제 공화당으로서는 우리가 다수당을 차지하려면 조지아주는 쉽게 다시 되찾을 수 있겠다라고 자신, 자신감을 갖고 또는 미식축구 대표 스타인 허셔 와커 후보를 또 영입을 했습니다.
어. 네네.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워낙 후보도 이제 목사 출신으로 굉장히 스피치나 이런 걸 잘합니다. 그래서 그, 그 유권자들에게 많은 어필을 하고 있고요.
음.
반대로 이제 미식축구로 많은 인기를 얻었지만 public speaking이나 이런 스피치를 잘 안 해보셔서 어, 그 공화당 이제 허셔 와커 후보는, 그 허셔 와커 후보가 지금 너무나 많은 말실수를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그 지금 그, 어, 대표적인 이슈 중 하나가 지금 낙태 이슈가 이제 그 디씨에서는 많이 이제 부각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공화당으로서는 낙태를 반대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허셔 와커 여자친구가, 전 여자친구가 허셔 와커 후보가 본인에게 돈을 지불하고 낙태를, 어, 강요했다라는 이러한 또 스캔들도 터져서 지금, 어, 와커 후보로서는 매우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요.
음, 음. 네, 그럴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또 라파엘 워낙 후보는 오히려 조금 더 상승을 하고 있고 여기서 지금, 어, 가장 많은 돈이 투입되고 있는데 한 일억 사천만 달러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데 잠시 제가 compare하자면 릭 카루소 LA 시장 후보가 거의 일억 달러를 <laughs> 사용했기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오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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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잠시 이 저 포인트를 좀 바꿔서 말이죠. 지금 LA 의회 의원 두 명이 아직도 사퇴를 하지 않고 있어서 좀 상당히 좀 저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 시의원들이 말이죠. 이 두 시의원에 대한 그 이 위원회 소속 위원회에서 이 두 시의원을 이제 축출했다라는 소식이 들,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거는 무슨 얘기입니까?
네, 일단 지금 어, 두 명의 시의원이 지금 사임을 해야 하는데 그 사임을 안 하고 버티고 있는데요.
아하, 네,
일단 그래도 지금 그 정치적으로 그 유권자나 또는 기존 정치인들이 이 두 명을 끌어내릴 수가 없거든요. 그러한 메커니즘이 없습니다.
아하,
왜냐하면 다른 예와 달리 이 두 명이 물론 그 그러한 대대적인 말 실수와 망언과 이런 걸로 지금 사임에 대한 그 여론이 어마어마한데 이 두 분이 사실 뭐 코트나 아니면 뭐 어서 뭐 에프비아이나 이런 조직에서 conviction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LA 시의회에서는 이 두 분의 뭐 salary나 또는 그 시의원 자리를 박탈할 수 있는 권한이 전혀 없습니다.
어허, 네, 네. 음, 아, 그건 없군요.
그래, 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소위원회에서 모든 그런 권한을 빼앗았고요.
음, 음,
그리고 그분들을 계속해서 압박해서 하고요.
네,
지금 남은 카드는 이제 리콜, 리콜을 통해서 소환 운동을 하고 아니면 이분들이 이제 만약에 재선까지 버티게 된다면 재선에서 다른 후보가 나와서 이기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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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 두 후보가 지금 가까운 시일 내에 이렇게 사퇴하지 않는다는 이유는 뭡니까?
일단 길세디오 후보 같은 경우에는 예비선거에서 새로운 그 애니시스라는 후보에게 이제 패배를 했고요. 그래서 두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어허, 네네네.
그래서 아마 두 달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버티자라는 작전인 것 같고요.
아하,
케빈 델리온 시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선이 이 년이 더 남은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 지금 분석이 이분이 어 뭐 그렇게 막 억만장자 이렇게 돈이 많은 분이 아니라서 사실상 이렇게 매달 나오는 salary가 필요하다라는 이런 보도가 있습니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리고 누군가가 이분을 끌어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분도 그냥 이 년 동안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보자, 버티자라는 이런 플랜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어. 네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인민주당협회 스티브 강 회장과 함께했습니다.